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겁재운의 합을 이룸으로 전쟁이나 재난의 고통에서 훈련된 사원과 병력으로 고난을 해결하고 편관운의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편관 고초살 운의 기술 분야의 적성이 맞으며 기쁜 일로 불로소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불운함은 편관과 겁재가 합을 하여 의협심으로 손해보고 부부 불화하고 처녀는 결혼 상대에게 경쟁자가 발생하고 편관과 정관운의 관살 혼잡이라 퇴직이나 실직을 할 수 있고 고통과 재난을 초래하고 청혼이 복수가 되거나 부정과 혼란으로 결혼 생활에 불행을 초래하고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재혼수가 있고 편관 월주가 관살 혼잡이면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으며 항상 복잡하고 이루지 못하고 건강이 나빠지고 구설에 시달리며 공정한 처사를 무시하고 가난하고 고독하고 요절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편인운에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할 수 있고 손해볼 수 있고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을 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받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로 또는 경기 침체로 사업 부진을 겪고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이 어려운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자녀를 학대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편관운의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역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수가 있는 운입니다. 정인이 없으면 편관은 사기꾼이거나 호언장담하고 불량할 수 있고 편관 고초살 운의 남편으로 인하여 고통을 겪을 수 있고 화개살을 보면 남편이 흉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겁재 고초살 운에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정관 고초살 운에 시누이가 흉한 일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편인 고초살 운에 욕심이 많고 속임수나 계략에 능하고 기회주의자이며 허풍이 심하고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고초살 운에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 가출을 하거나 남편과 별거를 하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하는 운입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술유가 해가 되므로 육친간 중상모략이나 배신이나 암투로 투쟁하고 시비로 불화를 겪고 언어장애나 머리 종양이나 간장, 비장, 신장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추살 운의, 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야행성이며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주색을 탐함으로 수양하고 인내력을 길러야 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